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28장 곤고할 때 누구를 찾습니까? 입니다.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역대하 28장 22, 23절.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. 한구절 묵상. 아하스 왕은 곤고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자신을 친 다메섹 신들에게 도움을 구하며 더 큰 죄에 빠졌습니다. 고난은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였지만 아하스는 그 길을 외면하고 끝내 멸망의 길을 택했습니다. 우리의 삶에도 어려움은 반드시 찾아옵니다. 그때 누구를 찾느냐가 우리의 길을 결정합니다. 세상의 방법이나 우상을 붙든다면 결국 더 깊은 어둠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 나아가면 회개와 용서, 그리고 회복의 길이 열립니다. 곤고한 날에 하나님을 찾는 자만이 참된 생명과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묵상 질문. 나는 어려움에 부딪힐 때 가장 먼저 누구를 찾고 있나요? 심정이 통하는 기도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저의 곤고한 날에 세상에 헛된 방법을 쫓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찾으며 회개와 믿음으로 반응하는 제가 되게 하옵소서. 회개의 기회가 왔을 때 바로 무릎 꿇게 하시고 온전하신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지혜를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역대하 28장 22, 23절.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. 역대하 28장 22, 23절.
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. 역대하 28장 22, 23절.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. 역대하 28장 22, 23절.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. 역대하 28장 22, 23절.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. 역대하 28장 22, 23절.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.